2019 인천의 섬 한여름 축제의 장이되다. 응답하라 덕적도 어게인 서포리.
여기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어게인! 크게 해주세요. 응답하라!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준비, 준비. 자, 준비! 자, 네, 바닥에 놓고, 바닥에 놓고 시작하면 그때부터 드세요. 자, 잠깐만. 여기 탈락, 탈락, 탈락. 안 되겠다. 여기 탈락. 시작. 아니, 옆에 사람들한테 왜, 야, 입만 빨리 먹어. 이건 또 뭐야? 왜 야, 입만은 왜 들어가, 거기에? 안 됩니다. 옆에 사람한테 압력을 놓으면 안 돼, 압력을. 자, 준비하시고, 출발! 자, 흘리면 안 돼. 저거 안 돼. 저거 탈락이야, 벌써. 흘리면 안 돼, 흘리면 안 돼. 다 먹지 마, 혼자서! 자, 1번 팀, 3번. 자, 옆으로 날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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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끝까지. 아, 여기는 드시면서 드셔. 자, 야, 우리 2번 팀 거의 다 먹었어요. 2번 팀, 2번 팀 우승! 야, 대단하다, 진짜. 여기 3명이서 넘어갔는데, 여기, 저기, 평상, 아까 수박 먹기 나온다 그랬었잖아요. 그쵸? 맥주 먹기로 바뀌었구나. 자, 평상시에, 형님들은, <laughs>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왜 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했어, 지금. 무리하지 말라고. 자, 어찌됐든 우리 맥주 먹기, 여기 어디서 오신 누구신가요?
저는 20년지기 덕적도 토박이 이민근이라고 합니다.
20년지기 덕적도 토박이. 야, 20살짜리가 박하는데. 자, 여기 친구인가요?
소야도에서 온 최백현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소야도와 덕적도가 만난 우리 듀엣 팀이 우리 맥주 먹기 대회 우리 덕적도를 따라올 자가 없다 이거지. 완전히 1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우리 두 분께는 상품을.
아야 뛰지 마라 해 꺼질라 다섯시 보릿고갯길 슈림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적은 높이에 그 시절. 바람결에.